안녕하세요, 은재입니다. 제가 오늘은 MRC 페이퍼 블레이드 와인드 블레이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와인드 블레이더는 이걸 어디서 구한 건데요. 여기를 다시 이렇게 해주면은 이런 모양이 되죠. 네, 이거를 핀 거죠. 그럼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퍼 블레이드는 준비물은 색종이 3장. 일단 먼저 색종이 한 장을 골라주시고요. 지금 먼저 여기 색종이 여기 있죠. 여기를 먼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레임이죠. 여기 있죠. 여기 가운데 나오고 싶은 색깔이 앞으로 놔주세요. 다음에 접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레임 접어볼게요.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어줄게요. 먼저 네모로 접어줄게요. 다 꼭꼭 접어야지 그냥 점선 안 접어도 되고 그냥 점선대로 주름만 따라하면 다 되거든요. 자, 꼭꼭 접어주세요. 반을 접고 피고 그다음에 이렇게 접었으면은 피고 반대로 해서 이번엔 반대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다음에 펴주세요. 이번에는 세모접기 해볼게요. 여기를 가운데를 딱 맞춰주세요. 가운데를 맞추고 이번에도 꾹꾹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피고 이번에도 반대쪽으로도 세모접기 해줄게요. 이렇게 되었죠. 그다음에 펴주세요. 그럼 이 네 끈 모서리가 이 가운데 쪽으로 오게 접어주세요. 가운데 쪽으로 오게 접어주세요. 가운데는 여기 이 대각선들이 만나는 여기 중심선을 만드는 거죠. 중심선을 향해 접어주시면 돼요.
반대쪽도 해볼게요. 반대쪽 중심선에 맞춰 접어주는데요. 중심점을 잘못 접으면 이렇게 틈이 생기거든요. 틈이 안 생기게 옆에 있는 여기와 각도가 맞게 접어주세요. 여기를 딱 맞춰야 돼요. 그래야지 이따 잘 접을 수 있겠죠. 여기 두 군데도 이제 해줄게요. 이거를 틈이 생겼다면은 다시 한번 눌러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다른 선인데 이상하게 했다면은 여기를 이렇게 껴서 이런 주름을 좀 없애주고 다시 이걸 접으면 돼요. 이렇게 접었나요? 그러면은 또 한번 내 끈 모서리가 가운데로 오게 접어주세요. 마지막 한 군데도 해볼게요. 이렇게 되었나요? 그러면은 이 이제까지 접은 걸 두 겹 다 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주름 있죠? 여기를 주름을 접어주세요. 이 주름에 따라 접어주세요. 여기도 이 주름이 있죠? 이 주름을 따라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되었죠? 그럼 여기 이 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선 있죠? 이 선과 이 선으로 눌러접기 해볼게요. 여기를 일단 먼저 요 선 있죠? 요 선을 지금 이렇게 돼 있는 상태죠? 이 선을 먼저 접고 여기서 접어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되죠? 붕 뜨죠? 그러면 점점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접어주고 그러면은 이게 집 모양이 되죠? 그 다음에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되죠. 그럼 여기도 해볼게요. 또 쉬운 방법은 여기 주름 있죠. 여기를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당겨주시면은 되죠.
그럼 이렇게 되었죠. 프레임 거의 완성이 되었어요. 그럼 여기 있죠? 여기를 이렇게 넘기면서 한번 넘겨주고요. 그럼 여기 가운데로 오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틈이 있죠? 틈을 벌려서 접어주세요. 원래 이게 이 상태였는데 여기 틈을 벌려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럼 여기도 틈을 한번 접어주고 틈을 벌려서 꼭 여기 아래쪽을 꼭 누르면서 여기 주름, 여기 접어놓은 주름이 있죠? 주름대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꼭 눌러주시면은 프레임이 거의 완성이 되었어요. 그러면은 여기 마지막 두 군데도 해볼게요. 눌러접고, 이거는 세모접기인데 눌러접기도 비슷하죠. 여기도 똑같이 해줄게요. 그러면은 이제 요 뾰족한 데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 뾰족한 개를 만들어 볼게요. 뾰족한 데 만들려면은 먼저 여기 있죠. 여기를 이렇게 다 접지 마시고 여기 한 겹만 덮어주세요. 한 색이 있어도 괜찮아요. 한 색을 이따 집어넣을 거니까. 여기도 이 중심선에 맞춰 접었고 펴주세요. 그다음에 여기 있죠? 아까 접었던 데를 펴서 여기를 방금 접었던 요 주름 있죠? 이 주름들을 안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주름들을 안으로 접어주세요. 지금 여기 요 보라색을 접는 거는 방금 제가 이걸 한번 접었었죠? 그 주름이에요. 그 주름을 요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여기 주름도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다음에 이게 완성이 되었다면은 흰색을 없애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를 눌러주세요. 눌려주시면 됐나요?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겹을 중심선에 맞춰 접고 그 다음에 근데 여기서 이렇게 아까 이걸 접고 하는 게 힘들다면은 먼저 여기를 접고 여기 끝난 선 두 개 있죠. 끝난 선대로 딱 접어주면 돼요. 그럼 다 펴주면은 이게 딱 이렇게 딱 만났죠, 여기가. 그 다음에 먼저 방금 여기 접은 게 있죠. 방금 접은 걸 먼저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주름을 안으로 해주면은 더 쉽겠죠? 근데 여기 뒤에가 그래도 자국이 좀 남을 거예요. 찢어지지 않게 조심조심 접어주세요. 그럼 이 두 군데도 해주겠습니다. 여기를 중심선에 맞춰 접고 그 다음에 저는 여기를 안 접을게요. 펴서 여기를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여기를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찢어지지 않게 너무 힘을 팍 주면은 여기가 다 찢어질 수 있으니 조심해서 해주세요. 마지막 한 군데도 해볼게요. 피고 여기를 이렇게 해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되었나요? 그럼 이번에는 여기 있죠? 여기를 여기 보이나요? 여기에 맞춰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여기에 맞춰 접어주세요. 그다음에 꼭 눌러주세요. 여기도 똑같이 여기를 중심선에 맞춰, 여기도 중심선에 맞춰주세요. 중심선에 맞춰 접어주세요. 마지막 이 두 군데도 해주겠습니다. 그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중심선에 맞춰서, 그럼 이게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여기 있죠. 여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 옆은 아니고 여기만 딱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세요. 겹을 안으로 넣어주세요.
이제 그러면 그립을 넣을 코어를 만들어 볼게요. 코어를 하고 싶은 색깔을 뒤로 가도록 놓고 세로 더하기 모양과 곱하기 모양을 만들어 줄게요. 그 다음에 세로로도 접고 그러면은 여기 됐죠? 이제 끝 모서리가 또 중심선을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이렇게 다 접었나요? 그러면은 뒤집어서 또 내 끝 모서리가 가운데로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또 뒤집어서 또 내 끝 모서리가 가운데에 만나도록 접어줄게요. 그 다음에 뒤집어서 여기 한 겹을 바깥으로 내보내주세요. 그럼 그립을 끼울 코어가 완성되었어요. 여기다 끼울 건데요. 끼우기 전에 이 뒤쪽을 한번 봐주세요. 그럼 더 여기가 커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있죠, 한 겹. 한 겹을 벌려주세요. 여기 한 겹이 있을 거예요. 한 겹을 바깥으로 내보내주세요. 한 겹을 바깥으로 내보내주고요. 여기도 한 겹을 바깥쪽으로 내보내주세요. 여기도 한 겹을 바깥쪽으로 내보내주세요. 이렇게 두 군데가 됐죠? 나머지 두 군데도 똑같이 여기를 벌려서 여기를 완전히 이렇게 하지 말고 여기 틈 안에 있죠? 틈 안에서 이렇게 꺼내주세요. 그럼 마지막 한 군데도 해볼게요. 여기를 틈 안에서 꺼내주세요.
그 다음에 뒤집어 볼까요? 그러면 프레임이 이렇게 완성됐죠. 그러면 이렇게 코어를 프레임 안에다가 넣어주세요. 프레임 보면 이렇게 벌리죠? 꽂아주시고요. 그러면 여기 반대쪽도 꽂아주세요. 이제부터는 여기가 안쪽으로 들어가게 해주고요. 이제부터는 잘 안 되죠. 그럼 여기를 좀 벌려서, 조금 벌려서 비스듬히 접어주세요. 이렇게 되면은 안 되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개까지 일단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를 해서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이제 마지막 한 군데는 여기를 아예 벌려서 이렇게 넣어주세요. 안쪽으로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렇게 완성되었죠. 이렇게 하려면은 힘들잖아요. 그래서 손잡이 그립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립은 하고 싶은 쪽이 뒤로 가서 아까랑 똑같이 코어랑 똑같이 해줄게요. 먼저 더하기랑 곱하기 모양을 만들어 줄게요. 그러면 네 끈 모서리가 가운데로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었나요? 그러면은 또 이번엔 뒤집어서 접지 않고 이번엔 그냥 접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또 한번 접어주겠습니다. 얘는 많이 두꺼워졌을 거예요. 두꺼울수록 잘해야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완성되었으면 뒤집고 여기 선을 볼록볼록 해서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구겨지지 않게 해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되었죠? 그럼 이 그립을 여기 프레임 여기 안에다가 끼워줄게요. 이렇게 비스듬히 옆으로 해서 잡아주시면은 이렇게 완성되었죠. 이렇게 팽이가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얘는 특수형 팽이고요. 이렇게 해서 완성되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